옷이 똑같잖아. 수요일이랑 똑같잖아.
옷이 너?
야, 우리 동화 브이로그 나와야지.
안녕.
안녕하십니까. 일단 얼른 나와. 너도 동아리.
해결해보려고.
날씬해 보이는 효과. 다 나와. 다 나와. 한동안 나와. 날씬해 보이는 효과. 개빠았다.
아씨 뭐라고?
와. 빵을 어떡해. 나 이거 아이시 쳤는데 너가 내 빡 때린 거?
뭔 춤이야?
이거 했잖아. 아! 어머. 이거 영상에 남겼다 빨리. 그거 올려야겠다. 찾아가지고. 나 그거 있을걸?
나 그거 있어.
보내. 내가 올리게.
그래?
내가 주인공이니까.
빨리 인사해, 인사해, 인사해. 뭐야?
네, 내려가서 인사해. 빨리 동아 인사해. 근데 어차피 왕따 브이로그라 얼굴 안 나오는 게 나아. 너까지 왕따 될 수도 있고.
오씨.
근데 나는 이미지 잡았어.
알아.
동아 조지는 일진.
너 인사인 척해 그냥.
일진.
야, 최대한 주인 나와야죠. 빨리 좀 나오고.
우리는
이상우 어디가?
이 맘이 뭔지
저 봐라 개새끼야.
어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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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! 아! 씨발 이거 너 큰일 났어 개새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동아 브이로그 나올 사람. 동아 브이로그. 동아 브이로그 빨리.
동아 브이로그.
오. 인사 인사. 그래 그래.
숨이 나오면 좋겠다.
이거? 이거 왕따 브이로그. 동아 거. 어.
네? 왜 안 돼? 왜 안 돼? 개새끼야.
내거 아니야.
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
나 유튜브 하잖아.
유튜브 한다고? 응. 나 구독해줄게. 이름 뭐야?
동띠의 하루살이.
어? 동티의 하루살이?
나 찍고 있는 거야?
근데 또 이제 코비 쿠션 해갖고 머리도 안 해갖고 자는 모습을 보면 나는 이걸 해야.
아니 별로.
분의 2입니다. 2, 2 없어지죠. 5, 5 없어지죠. B는 몇입니까? B는 1이죠. 둘 중에 하나가 답이겠네요. 자, B가 A보다 작아야 됩니다. 요놈이 되고.